네, 안녕하세요. 황부장입니다. 네, 오늘 제가 차량 제네시스 G80, 네, 플로어 패널, 바닥 패널 교환한 차량을 실런트를 쏠 건데, 밑에서 위보기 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더 손쉽게 작업할 수 있는 게 어떻게 작업을 하고 어떤 방향으로 쓰는지, 에어 양은 어떤지, 그걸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여기 지금 백 패널도 같이 교환을 했어요. 근데 여기 밑에 보시면, 자, 여기 틈이 좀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이제 빗살무늬를 가게 되면, 플랫이나 이런 걸 가게 치게 되면, 위에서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어요. 약간 묽다 보니까 실란트가. 그래서 이 멀티건을 이용해서 1차적으로, 네, 도포를 하시고 진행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여기서부터 갈게요. 틈새부터. 자, 에어를 다 잠근 상태에서 실런트 양만 조절하시면 돼요. 자, 아까 실란트를 마무리를 한 상태에서 빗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압력 게이지는 제가 빗살로 18바 정도로 놓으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위에서 쏘는 거는 max를 좀 더 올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18에서 19, 한 20 정도, 이 정도 맞춰놓으시고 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노즐 방향은 이렇게 가셔도 되고, 돌려서 편하게 이렇게 가셔도 돼요. 자, 저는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놓고 쏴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자, 이쪽으로 속도를 좀 내주시면 위에서 떨어지는 걸 좀 덜 할 수가 있어요. 이쪽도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히팅을 안 하면 떨어질 수가 있고 흘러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여름철에도 히팅을 좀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히팅을 하신 상태에서 자, 출발하겠습니다. 예행 연습하시고.
자, 여기 두 갈래 보이시죠? 이게 왜 현상이 생기냐면 이 노즐이 칼집이 나 있는 상태에서 이물질이 들어가면 이렇게 두 갈래로 나가는 겁니다. 노즐을 재사용하실 때는 얘가 닦다 보면 먼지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두 갈래로 생길 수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세요. 어찌됐든 반복 숙달이 좀 필요하긴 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 번 작업을 해보시고 꼭 위보기 하실 때는 히팅을 꼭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속도를 좀 더 기존보다는 좀 빠르게 그렇게 진행해 주시면 손쉽게 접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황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